넓은 품 안에 고요히 자리한 한 줄기 빛 같은 호수. 한때 광산이었던 이곳 금광호수다. 지금은 물고기와 사람, 자연이 함께 숨쉬는 공간이 되었다. 맑은 수질, 깊은 수심, 그리고 수초와 수몰나무들이 어우러진 구조. 배스 angler들에겐 예측 불가한 전장을 품은 숨은 명소가 되었다.
야, 새물.
비가 내린 후 새물의 유입은 생명의 숨을 불어넣는다. 배스들은 그 변화를 가장 먼저 알아챈다.
와, 포인트는 기가 막히게 좋은데 반응이 아무런 반응이 없어. 배스들을 또 어떻게 깨워야 되는지, 얘네들을 어떻게 유혹을 해야 될까. 음, 이건 뭐지? 수면이 꿀렁꿀렁 하는데.
새끼야, 크다. 안 돼. 야, 아, 야, 걸렸다 이거. 아, 미치겠네 진짜. 그렇지, 옆으로 옆으로. 전주를 놔주고. 그렇지, 이쪽으로. 야, 야, 야. <laughs> 와, 물살을 가르면서 오는 걸 봤거든요. 아, 사짜인데 이거. 와, 예술입니다, 예술. 캬, 사이즈 아주 그냥 훌륭하지 않습니까? 야, 딱 사십, 아, 사십오, 사십오? 사십사? 사십삼? 사십이? <laughs> 자꾸 줄어. <laughs> 금강지 배스 아주 파이팅 좋네요. 화면에 잡혔을지 모르겠는데 상어처럼 아주 그냥 멋지게 돌격을 해가지고 바이트 하는 거를 눈으로 직접 목격을 했습니다. 여섯 시 오 분 전 옆으로 좀 이동을 해서
묵직한 손맛, 진한 전율이 손끝에 아직 남아있다. 이제는 여유롭게 낚시를 즐길 차례인 듯하다. 조급함을 내려놓고 새로운 풍경을 찾아 또 다른 포인트로 이동한다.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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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을 안 두드리고 가면은 서운하겠죠? 여기도 교과서적인 포인트인데, 아, 이거 없으면 서운한 자리인데. 금강지 제가 한 오 년? 오 년 만에 오는 것 같습니다. 오 년? 하, 새롭네요. 새로워. 그래도 오자마자 어친 녀석이 한 마리 바이트 해줘서. 여기에 금강지도 서울 경기권 분들이 뭐 자주 오시는 곳이라 제가 봤을 때 어제도 뭐 사람 많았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부유물 지금 모여 있는데 왼쪽에다가. 왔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다운 샷. 어우, 밑걸린 줄 알았는데. 야, 한 마리 더. 아, 약간 끈적한 느낌의 후, 기다란 몸통이 기다란 녀석이 한 마리 나왔습니다. Swamp worm 아주 밥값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수심이 그리 깊지는 않은 것 같고 물색도 좋고 부유물도 잘 떠있고, 아, 원래 이게 얘네들이 멋있게 이게 먹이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우리 낚시하는 사람들도 그런 딱 모습을 보면서 신이 나서 캐스팅을 할 건데, 아, 오늘처럼 이렇게 조용한 날에는 더 집중하게 만들게 합니다. 살금살금 살금 무조건 있을 거야. 한 마리 나와줘야 되는데 여기. 아, 안 나온다고. 왔다, 왔어. 왔다! 그렇지! 아! 아! 야! <laughs> 야, 기가 막히다. 아, 기가 막히게 났습니다. 야, 사이즈는 아, 그렇게 크지 않은데, 와, skipping 안쪽에 좀 쭉 들어가니까 바로 바이트 해주네요. 야, 이 맛이다. 기가 막히다. 아, 이건 백 점짜리다. 백 점짜리. 온 보람이 있구만, 금강지. 야, 샤!
누군가의 발자국도 없는 길 위에서 스스로 길을 내며 단 하나의 캐스팅을 위해 앞으로 나아간다.
아, 아유, 나중에는 뭐 벌목도도 갖고 다니겠어. 씨.
거미줄이 얼굴을 스치고 발 아래는 푹푹 꺼지는 진창. 숨막히는 습기와 눅눅한 공기. 쉽게 허락하지 않는 땅이다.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이십 분. 상황이 너무 조용한데요? 하, 물 속도 조용한 것 같고 수면도 조용한 것 같고.
지쳐가는 몸은 말하지만 마음은 여전히 기다린다. 한 번의 입질을.
입질. 아, 블루길. 아, 물었다. 아이고. 오케이. 아유, 어렵게 유엘대로 그냥 한 마리 나와주네요. 좋습니다. 나이스하죠? 십육분의 일 jig head swamp worm입니다. 아, 블루길이 엄청 좋아하네. 아, 먹었어. 아, 배스였어. 배스였어. 오, 뭐야. 왜 안 나와? 왜 안 나와? 오, 힘. 나와, 나와. 그렇지. 오, 블루길인 줄 알고 아주 그냥 입질이 토도도도도독. 아, 지그 헤드 한 마리 더 나와줍니다. 아까처럼 멋진 녀석이 좀 나와주길 바라면서. 그렇지. 백 점짜리 캐스팅. 백 점짜리 배스도 나와주면.
기다림 속에 희망이 있고 실패 속에도 배움이 있다. 멋진 녀석을 못 만나도 괜찮다. 인생도 낚시도 늘 뜻대로 되진 않는다. 하지만 낚싯대를 놓지 않는 이유는 결국 기다림 끝에 마주하는 단 한 번의 반응을 믿기 때문이다.